선거 승리보다 중요한 것은 외교적 신뢰와 국익입니다. 친문 진영의 힘자랑이 참으로 가관입니다. 외교적 결례나 국익 따위에는 안중에도 없는 모습입니다. 서울 송파을 국회의원 재선거에 출마한 친문 최재성 후보가 어제 국회 정론관에서 기자들과 만나 북미 정상회담과 관련 싱가포르가 개최지로 유력하며 6월 12일에 도착해 13일에 열릴 것으로 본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최재성 후보는 제 생각이나 상상력만으로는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다라고 부연 설명까지 했습니다. 정권 핵심부로부터 얻은 확실한 비밀 정보임을 암시한 것입니다. 최재성 후보가 엄격한 비밀 유지가 요구되는 국가의 공적 정보를 자신의 선거운동이라는 사적 이익을 위해 사용한 것으로 공익정보의 사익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대체 누가 미북 당사국이 공식적으로 발표도 하지 않은 비밀 정보를 누설했고 선거운동의 재료로서도 좋다고 허락을 한 것인지 반드시 밝혀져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외교적 신뢰에 손상을 가하는 반외교적, 반국익적 행태에 심각한 우려를 표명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선거 승리보다 중요한 것은 외교적 신뢰와 국익입니다.